네, 안녕하세요. 저입니다. 제가 며칠 전에 목검을 시켰거든요. 이런 목검을 시켰는데 오늘 택배가 왔습니다. 드디어. 네, 이 목검을 왜 갑자기 뜬금없이 시켰냐면, 저희 집에 도둑이 들면 이제 이거 갖다가 한 대 후려 잡으려고, 이거 갖다 후려 잡으려고, 자, 목검을 하나 제 걸로 따로 주문을 했습니다. 자, 목검을 주문했더니 엄청 기다란 상자에 우리 목검이 비닐에 싸져 있었고, 이 코등이, 이거는 따로 시키지 않았는데 서비스 같은 차원에서 줬나봐요. 그래서 이 코등이하고 이 정체를 알 수 없는 이 고무를 줬습니다. 자, 원래는 이게 적색 목검입니다. 상태는 괜찮아요. 매끈매끈하고. 아, 맞아. 이게 보니까 여기쯤에 코팅이 좀 벗겨 있어요. 네, 코팅이 좀 벗겨져 있고, 이것만 아니면 다 좋은데 왜 코팅이 벗겨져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이 그립감하고 휘두르는 거 무게 다 좋습니다. 근데 이게 무게는 좋은데 이게 좀 무거워서 이게 휘두르면 좀 많이 팔에 무리가 갑니다. 그러니까 단련을 하셔서 이런 건 쓰셔야 될 것 같고요. 원래 이 종류도 많았어요. 적색 목검, 백색 목검, 비싼 거 많았는데 저는 가장 거의 싼 거를 샀고, 왜냐면 저는 돈이 없기 때문에. 그리고 그 혼목검이라고 이렇게 두꺼운 목검 말고 좀 더 얇은 목검이 있거든요. 이 길이에서 딱 얇은 목검인데 몇천 원 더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안 샀습니다. 저에겐 1,000원도 소중합니다. 그래서 이제 딱 80cm 길이 이 목검을 딱 주문해서 이게 왔습니다. 저 키에는 한 102cm 정도가 맞을 것 같긴 한데, 이 천장이 좀 낮아서 이거 휘두르다가 천장에 맞으면 천장이 박살나니까 그냥 일단 80cm 시켰는데 만족스럽습니다. 102cm 시켰으면 저 팔이 먼저 부서졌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건 대체 뭐하는 녀석일까요?
자, 어쨌든 이걸 드디어 샀습니다. Made in China. 자랑스럽습니다. 자, 어쨌든 자, 여러분 곧 있으면 태풍이 들이닥치니까 편안한 밤 되시고요. 피해 없기 바랍니다. 안녕.